문장이 끝날 땐 보통 마침표를 찍잖아요. 그래서 저도 오늘 가을의 마침표를 찍어보려고 합니다.
이제 이 가을을 보내줘야 될 때가 온 것 같아요. 옷차림도 좀 그렇고요. 슬슬 하나둘 떨어지는 잎도 그렇고요. 그래서 제가 이 저물어가는 가을의 정취를 한눈에 즐길 수 있는 무주 적상산을 찾았습니다.
오늘은 조금 특이하게 산 꼭대기에서 아래로 내려가면서 이 적상산을 훑어볼 겁니다.
와, 와, 진짜 예상했던 대로 이곳에 올라서니까요. 이 알록달록한 무주가 한눈에 다 보이는데요.
적상산은 한국의 백경 중 하나로도 손꼽히는데요. 이렇게 천연 가을색이 총집합한 걸 보니까 그 이유를 알겠더라고요.
이야. <laughs> 오셨어요?
안녕하세요. 예, 안녕하세요.
와, 제가 이 알록달록한 무주에 빠져있느라 선생님 오시는지도 몰랐네요.
음. <laughs> 예, 여기가 무주의 가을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이 적상산 전망대입니다.
와, 정말 멋있어요. 이 위에서 딱 내려다 보니까요.
예.
딱 떠오르는 게 있어요, 선생님. 저는 한복을 입었을 때요.
어떤 게?
왜 붉은색 치맛자락 있잖아요. 그걸 쫙 늘어뜨려 놓은 그런 모습 같아요.
음. 예, 정확하게 보셨어요. 여기 이 산의 이름이 적상산이잖아요. 예, 붉을 적 치마상자를 써요. 그래서 붉은 치마산이라고 이름이 붙은 거죠.
보는 눈은 다 비슷한가 봐요.
아, 예.
다들 저처럼 느꼈을 것 같아요.
예, 그런 것 같습니다.